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가워요. 저 1인 사업하고 있어요. 나를 알리고 좀 나의 상품을 팔아야 되는 상세 페이지. 처음에 만들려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. 고객 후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상품이 명확하지도 않았고. 그때 제 얘기를 먼저 좀 시작하기로 했어요. 그 이야기를 만들기 위한 저만의 질문 3가지 같이 보시죠. 그 3가지 질문은 요거입니다. 첫 번째 질문. 이거 되게 단순해 보일 수 있거든요. 내 사업을 정리하는 키 질문이 될 거예요. 단순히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것을 넘어서 내가 왜 존재해야 되는지 고민하다 보면 내 홈페이지에 가장 먼저 등장할 가장 강력한 나의 한 줄과 아이덴티티가. 두 번째, 수많은 경쟁사 속에서 나만의 차별점, 그거 한 가지만 딱 찾아보는 거예요. 뻔해 보여도 나만이 전달할 수 있는 거 한 가지, 그 스토리 딱 하나만 찾아봅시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모두를 만족시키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 뾰족하게 도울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그려보세요. 내가 가장 확실하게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그려보고 상상해보면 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홈페이지에 대한 카피라이팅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이 질문에 답하고 고민하는 이 시간이 나의 흔들리지 않는 비즈니스, 그게 내 홈페이지에도 잘 녹여될 거예요. 조금 더 구체적인 질문 템플릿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메일 주세요. 제가 노션 템플릿 공유해드릴게요. 우리 1인 사업자들 같이 성공할 때까지 화이팅!